어머니, 아버지, 나 여동생 이렇게 가족끼리 찜질방에 갔던 날에 일어난 일임. 엄니 아버지는 바로 수면실로 가셨는데 못 찾겠고 그날따라 사람이 붐벼서 나랑 여동생이랑 잘 곳을 찾는 중이었음.
어, 저거 자리 아님?
어? 나랑 동생은 굴방에 들어갔고 동생녀는 금방 코 골면서 잤음. 한 시간쯤 지났을까? 어? 여동생 웃통이 올려져 있는 거임. 완전 다 보이게. 그래도 그땐 제정신이었는지 다시 내려주려고 했는데 호기심에 내려주는 척 손등으로 스치면서 내렸음. 와, 근데 촉감 떼더라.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. 어느새 동생이 다시 웃통을 까주길 기다리고 있는 나를 볼 수 있었다. 그러다가 한 20분 지났나? 다시 웃통을 까더라고? 이 정도면 그냥 평소에 버릇인 듯? 이러면 진짜 안 되는데 결국 못 참아서 터치하듯이 살살 만져봤음. 부드럽더라. 깨는 줄 알고 개놀랐. 근데 이번엔 옆으로 누워버리니까 보이는 게 미쳤다. 온갖 느낌이 쌓여서 올려다봤는데 동생이 나 쳐다보고 있었음. 는 아니었고 약간 눈 뜨고 자는 거 있잖아. 그거였더라고. 레알 개놀랬다. 솔직히 이 정도 했으면 진짜 그만둬야 하는데
쟨 내 동생이야.
순식간에 뇌사했던 머리가 되돌아왔음. 신속하고 침착하게 여동생 웃통 다시 정리해주고 신속하게 도망 나왔음. 그리고 아침 되고 차 타고 출발하는데 내 동생 아무렇지도 않게 아, 잘 잤다 이러고 있더라. 그때 그렇게 비볐는데 안 깼다니. 물론 난 정말 다행인 일임.
오빠, 엄마가 쓰레기 버리고 오래.
그거 너한테 시켜. 알았다. 어쨌든 그 후로 뭐 추궁도 없었고 지금 여동생이랑 잘 지내고 있다.